오, 육, 오, 육, 칠, 팔.
찍찍찍찍. 안녕하세요. 아하이. 아, 핑구님입니다. 그 여기는 사무실이고 멀리서 할 거라서 제가 채팅을 못 읽을 수도 있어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그 음성 <laughs> 음성 도네를 띄워주시면 제가 들을 수 있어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오늘 금이 오기 전에 저희 뭐 배워요?
한 세 시 반쯤 온다 그랬나요?
네, 근데 늦었어요. 금이는 꿈비 파티시엘 잘하니까 그거부터 저 배워볼까요?
아, 그거 잘해요?
금이 이거 잘한대요.
아, 그래요?
손 돌리기가 자기가 예술이라던데. 자기가 눈 감고도 가르쳐준대요, 그거는.
자, 그러면은 하기 전에 이거 좀 춥잖아요. 그래서 몸이 좀 굳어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스트레칭을 좀 하면서
네. 네. 저 지금 하체 조지고 없는데.
그러니까 더 스트레칭을 하셔야죠.
아, 그래요?
근육이 지금 약간 놀라있고 경직돼 있을 수 있잖아요. 제일 춤추면서 많이 다치는 데가 목이랑 골반 그리고 발목을 제일 많이 다쳐요. 목 많이 풀어주세요. 그리고 발, 이거 발목 돌리는 거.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뭐 별건 없어요. 동작 자체가 이거 난이도가 어려운 춤은 아니라서 좀 빠를 뿐이지. 근데 이게 가르쳐드리는데 조금 난관이 좀 있을 수 있는 게, 원래는 제가 레슨할 때 이 박자로 많이 하는데 박자를 무시하고 가사에 맞추는 부분이 좀 많아요.
네.
동작만 알려드리고 음악을 좀 들어보면서 반복 동작을 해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제가 또 엇박 장인이죠.
아. 자, 그러면은 한번 이거 춤 보셨죠? 영상을.
그 돈의 용어 조금.
아, 돈을만 직접 본 적은 없고.
네.
아, 괜찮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배우고자.
아, 좋습니다. 프레시한 마음으로, 그죠?
그렇죠, 그렇죠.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자, 시작 동작은 우는 동작을 표현을 할 건데, 다리는 정자세로 쓰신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왼쪽 발을 바깥으로 꺾어주세요. 이렇게. 일단 무릎을 살짝 굽혀보세요. 이렇게. 골반이 살짝 오른쪽으로 빠지죠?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그리고 반대로 스위칭 하실 때는 왼발을 그대로 뒤꿈치를 제자리로 놓으시고 이쪽 발 뒤꿈치를 왼쪽 앞으로 미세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어, 아주 좋아요. 바로바로 습득하십니다. 좋아요. 손동작은 이제 엉엉 우는 거예요. 우는 거. 여기서 약간 포인트라고 한다면 태가 조금 더 사시려면 이렇게 울지 마시고 이렇게 울어야 돼요.
아!
그렇죠. 팔꿈치를 조금 높인 상태에서 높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동작을 해주셔야 영상 같은 거를 찍을 때 조금 더 동작이 커 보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디테일 요렇게 요렇게 좀 우셔야 된다는 거. 음. 자, 이거 뭐 어렵습니까, 이 동작? 어려, 하나도 어렵지 않으시죠?
아, 예.
그죠? 이 정도는 뭐 뉴비여도.
야, 너 왜 이렇게 늦었어?
<laughs>
빨리 와봐. 빨리 와서 여기서 해명하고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몇 분 늦은 거야? 삼십 분 온다더니 십오 분을 늦었어.
지금 몇 분이죠? 자, 십오 분 늦었는데 지금 당신 한 사람의 시간은 십오 분이지만 여기 두 명만 합쳐도 삼십 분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 보고 계신 분들의 시간까지 합치면 이거는 몇 시간이 넘어가는 시간을 지금 낭비시킨 겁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세 시 반이 아니라 세 시 반 가.
이거 해명하세요.
죄송합니다.
이거 음, 할까요?
네.
이거 볼 때입니까 지금? 지금 이거 볼 때예요 지금?
지금, 야, 이제 나 울고 있어, 진짜.
왼쪽 정자세로 쓴 상태에서 스마일 그려주시고, 자, 여기까지 동작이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어쩌면 나는 춤 신동일지도.
<laughs>
배운 대로 똑같이 하는 양갱님과 평소에 쪼가 계속 튀어나오는 금휘님.
맞아, 선생님은 하란 대로 하란 말이야. 모아진 상태로 왔어야지.
나 이걸 배우는지 모르고 왔잖아.
다시 해, 다시.
아니, 참치 배운다고 했잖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이거 하고 참치할 거야. 이거 배우는지 몰랐지. 그럼 지금 배우면 되잖아. 지금.
자, 여러분들 한 삼십 분 뒤에 제가 급한 일이 생겨서 저는 탈주할 예정이니까 이분들이 알아서 해주시고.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한번 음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치까지 하고 갈 수 있겠는데?
오, 육, 오, 육, 칠, 팔, 팔.
아, 또 반대말이야.
자, 음.
얘네들이 뭐라고 쓰는지 보자.
나 혼자 반대야. 어떡해?
아니야!
와, 방금 되게 태경 같았어요.
춤은 뭐다? 자신감과 열정이다.
아, 그럼 난 이미 일류 뺐어.
음. 동작을 좀 틀려도 괜찮습니다. 내가 자신 있으면 돼. 내가 맞았으면 돼. 어, 그건 상관없어요.
그럼 난 홀리뱅, 나 갱리뱅.
응. 갱리백씨, 자, 좋습니다. 자, 그럼 다시 처음부터 동작을 천천히 짚어보고 디테일 한 번 더 잡아드린 다음에 다시 또 음악을 들어볼게요.
네.
A few moments later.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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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웨이브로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아니, 이게 내 몸속에 묻어나.
웨이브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귀엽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가는 건데 자꾸, 자꾸 이, 이걸 하고 있어. 이거를 안 됩니다. 안 돼요. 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렇죠. 잘하시네. 어, 잘하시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여기서부터 다시 해볼게요. 오, 육, 칠, 오, 육, 칠, 팔.
안 들어가. 몸에 매일 도화지 이거 도화지 좀 만들어줘.
이거 하실 때 양갱님이 금희님보다 조금 앞에 계세요.
예.
앞에 계신 상태에서 둘이서 동작을 할 때 크로스가 되게끔.
예. 예. 아.
만약에 근데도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은 반대의 문제가 아니라 금희님의 어떤 육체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오, 좋아요, 좋아요.
근데 존나 힘들 것 같은데?
오, 나쁘지 않아. 오, 좋다. 오, 좋아. 좋았어. 오, 오, 드디어, 드디어 첫 희망이 보였다. 이 박자로.
아빠! 아빠 말타기 놀이!
좋아, 아주 이 박자 좋습니다. 응.
저 메인 댄스 안 할래요.
그리고
저 메인 보컬 할래요. 저...
어, 메인 보컬도 거기에요. 응. 똑같아요. 어, 메인 보컬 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유튜브 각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많아. 음. 충분해. 음.
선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제부터 시작인가요?
이게 시작이면 난 어떡하라고? 어? 지금 너넨 보는 입장이라고 지금 그렇게 막말할 거야? 어?
에스엠 보고 있나?
이것은 금이의 생각입니다. 저와 생각은 다름을 알려드립니다.
에스엠 와이지 보고 있나? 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 <laughs>
저는 알려준 죄밖에 없습니다. 저는 알려준 것밖에 없어요. 저는 모릅니다. 저는. 두 분 다 워낙에 재능이 있으시고 너무 춤들을 잘 추셔서 제가 더 가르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우리 오늘 슈퍼 참치 배울 때까지 집에 안 간다니까요.
고로 저는 더 가르칠 게 없으므로
맞나, 우리 슈퍼 참치.
슈퍼 참치 배울 때 슈퍼
두 분 하산하십시오.
와, 나 잘한다!
오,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 저는 에이블 걸그룹의 미래를 여기서 보았습니다. 내 꿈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 에이블 걸그룹 만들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잘한다! 좋은데? 여러분! 우리 스트릿 우먼 파이트에 내년에 나갈! 야, 우리 이제, 우리 이제 집에 간다. 갈게. 안녕.
밥 먹고 더 추시는 거 아닌가요?
안녕히 계세요.
더 한다며?
안녕. 요, 재밌었니? 아, 그래 그래. 조심히 가고. 어, 그 가기 전에 한마디씩만 하고 가라. 어, 그 좋아요는 눌렀니? 구독도 눌러줘라. 믿는다.